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춥네요. 영하 십삼 도. <laughs> 어, 오늘은 필리핀 참전비에 왔습니다. 뭐 코스도 무난하다고 해서 한번 경험 삼아 왔습니다. 어, 안 다치고 열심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
안전하게.
네, 손을 왜 자꾸 흔드시는 거예요?
이게 지금 뭐야 저기.
핫팩?
아, 핫팩.
저한테 인사 계속 하는 줄 알았어요. 왜, 왜 자꾸 인사를 하시지?
반가 반가.
나도 이렇게 하기에는 건방진 것 같고 이렇게 해야 되나 씨. <laughs>
우리 또 저기 목소리에 또 이렇게 아까 뭐라고 그러셨죠?
간신.
안녕하세요.
아, 어,
아, 애들아 뭉쳐라. <laughs>
이, 이 형이 목소리가 너무 얇아갖고 고민이셔갖고 아까 그 얘기했었는데 좀만 얘기 들려주시죠.
네, 간신배. 네, 아, 연습을 했습니다. 이렇게 하라는데.
아, 공장, 공장 애들한테는 그런다며.
음.
애들아 뭉쳐라 이런다며. <laughs>
얘기 좀 하자, 씨. <laughs> 아, 목소리가 간신 같아가지고.
아, 계속하세요. 편집하면 되니까.
그러니까 안 뭉쳐?
그러니까 육비님이 이렇게 목소리가 괜찮은데 나는 너무 얇아.
애들이?
집에서도 엄마 바꿔라 <laughs> 딸인 줄 알아. 집에서도 옛날에 그 정도 목소리. 어, 오셨나 보다. 아, 저기 오셨나 보다.
아, 오셨다. 예, 가겠습니다.
아, 올라가는 게 직진이 아니야?
아니, 저 보세요. 예, 가면 돼. 별거 없어요. 여기서 그냥 내려가면 돼. 나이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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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재밌죠?
너무 좋다. 그치?
여기만 여러 번 타게 돼. 그래갖고, 이 코스만.
너무 좋다.
예, 딱 되게 마일드하죠.
오, 야.
재밌게 탈 수 있고.
어, 너무 좋다, 이게.
한 번, 한두 번 더 타면 속력 더 낼 수 있겠는데.
예.
와.
근데 이제 거기서, 아, 뭐,
길 너무 좋다.
예, 재밌네. 오랜만에 타니까.
어, 야, 씨.
여기 근데 잘 탄 애들 안 올 것 같아.
우리,
<laughs>
근데 처음에 이렇게 코너링 연습하고 하기 딱 좋죠.
그러니까 잘 타는 사람들 속력 내면서 포로는 좋다, 여기.
예, 너무 또 속력 많이 내면 안 돼요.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라.
아.
아. <laughs> 재밌죠?
어, 좋네.
예, 오랜만에 와도 재밌는 것 같아요.
음.
자, 계속해서 이어가겠습니다.
영마 어디 갔어?
어우씨. 어허. 어허. 어, 작년보다 더 밋밋해지고 <laughs> 재미는 없다. 하나, 둘, 셋!
화이팅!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자, 제가 앞에서 찍어드릴 테니까 여기 한번 쭉 치고 가보세요. 한, 한. 기억나, 그거.
그것만 지금 왜? 안 맞아서?
야, 내려오지 마.
야, 거의 올라가. 어, 천천히, 천천히.
자,
고맙습니다.
날씨 너무 좋습니다.
화이팅!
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아침에만 그렇죠, 날씨가.
아버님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?